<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진짜 재밌어요? 어떤 영상이었지? 나 아는데. 얼굴밖에 없어요? 아, 얼굴이 재밌어. <laughs> 아, 너무 웃겨. 자, 이제 2부 시작할 텐데요. 2부는 앞에서 예고 드린 것처럼 앞으로의 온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옷도 좀, 근데 이거 너무 양말을 많이 올렸나? 괜찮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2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새로운 활동에 앞서서 누구보다 저를 잘 알고 저희 든든한 응원군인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팬 앙케이트 GUESS your choice. 아우, 귀여워요. 음악과 스타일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듣고 싶어서 준비해본 앙케이트인데요. 많이 참여하셨죠? 감사합니다. 많이 참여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제발. <laughs> 네, 여러분께 여러 가지 의견을 구하고 싶어서요. 무대는 뭐 귀로 듣는 것만큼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스타일링적인 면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자, 요런 앙케이트가 나올 건데요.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패션 스타일은? 이야, 저거 언제일까요? 비슷하죠? 자, 자유로운 히피 스타일이 있고요. 발랄한 스트리트 패션이 있고요. 은근한 섹시 all black 패션이 있고요. 알았다, 여기 1번이구나. 편안한 남사친 룩이 있고요. 비슷한데? 자, 그리고 깔끔한 수트룩이 있습니다. 오늘은 수트룩이 1등인가? 일단 저부터 조금 순위를 정해볼게요. <laughs> 일단 5등이요. <laughs> <laughs> 자, 2번에 있는 깜찍하고 발랄한 스트리트 패션은 5등으로 가는 게 좋겠고요. 다 좀 제대로 꾸미고 좀 자유롭고, 전 자유로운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유로운 히피 스타일을 1등으로 일단 두겠습니다. 그리고 5등, 그 다음에 은근한 섹시 all black. All black도 사실 좋아하거든요. All black이랑 all black을 좋아하는 거지 은근히 섹시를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깔끔한 수트룩이랑 all black 패션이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 아니에요? 아니구나. 그러면 좀 고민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편안한 남사친 룩이 3번, 저는. 깔끔한 수트룩은 제일 불편하니까 4번. 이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번, 5번, 4번, 3번. 잘못됐죠? 1번, 5번, 아니지, 3번이지. 3번, 2번. 왜? 왜? 저는 저 남사친 룩이 3번이라고 했잖아요. 편해서. 제가 2번이구나. 바본가? 잠시만. 그러면 끝에가 4번, 요쪽 끝이 1번, 5번, 3번, 2번 이렇게 되는 거죠? 왜 뭐가 또 달라요? 나만 모르는 거 아니면 이거 몰래카메라예요? 이경규 씨 어디 계시는 거 아니야? 이게 뭐죠? 저는 그렇다고요. 저는 제 취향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어떻게 뽑아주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순위를? 5등! 와, 은근한 섹시. 근데 누가 봐도 발랄한 스트리트 패션이 <laughs> 발랄하기만 한가 봐요. 그리고 4등 히피 스타일. 뭔가 좀 자유롭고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3등 깔끔한 수트룩, 2등 남사친. 뭐가 다른 거예요? 뭐가 차이점이 좀 있어요? 맵시? 그냥 기승전 <laughs> 섹시 아니고 그럼?
저거는 지금 이 룩에서 나올 수가 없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은근한 섹시 all black 패션. 저런 느낌을 고수하신다. 기억해뒀다가 좀 같이 어떤 걸 상의하고 할 때 다음 무언가의 작품을 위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픽스된다는 건 아니에요. 전적으로 더 좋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좋은 걸 우선적으로 보여드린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은 섹시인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앙케이트 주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온유가 부른 OST 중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은 의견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OST 작업을 그래도 좀 한 것 같아요. 아름다운 그대에게 OST를 했고요. 아름다운 그대에게 OST도 했고, 아름다운 그대에게도 했죠. 많이 했네요. <laughs> 어떤 OST가 있었는지 한번 볼까 봐요. 다정한 봄에게. 와, 이거 유리 씨 나왔던 거죠. 그리고 마음주의보. 어? 아니야? 아니에요? 다정한 봄에게. 선배님, 서현진 선배님이 나오셨던 맞습니다. 마음주의보. 마음주의보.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박민영 씨가 출연하셨던 작품이고요. In Your Eyes 아름다운 그대에게는 저희 민호, 알고 있어요. 저 이거 알아요. 다른 건 다 몰라도 되는데 이건 알면 저 죽어요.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민호 형도 이 노래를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저한테 불러달라고 했었는데 이 노래 살짝 해볼까요? 이거 가사가 있으면 가사 한 번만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그날에 이 심장이 뛰는 걸 느꼈어. 처음부터 난 알 수 있었어. 확신할 순 없었지만 이미 우린 정해진 운명 같았어. 사랑은 와 너를 이끄는 시간으로 영원히 깨지 않는 꿈만 같았어. 정말 꿈만 같았어. 처음 만난 그날을 기억해. 눈이 부시게 빛나던 그런 날에 내게 와줬던
인사하셨습니다. 와, 고마워. 잠깐. 이거 아니에요? 아니, 어쩌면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 희한해요, 아주. 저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원래 제가 불러드리려고 했었던 거긴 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돼버렸네요. 뭐 이렇든 저렇든 어때요? 같이 여기 있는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OST 중에 많은 곡들이 있었는데 요 세 곡이 쟁쟁하게 1, 2, 3위를 했다고 합니다. 예상했어요. In Your Eyes는. 왜요? In Your Eyes는 진짜 제가 들어도 너무 좋은 노래였던 것 같아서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가사도 다 알고 있고 굉장히 좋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좋은 기회가 있을 때 또 여러분의 귀를 강타하러 언젠가 어디서 들려드릴지 몰라요. 자, 그리고요. 넘어가 볼까요?